보이나? 자, 화면이 깨지기 전에 빨리 하려고 갑니다. 은수, 예은아, 키포인트는 뭐냐면 세은이 보고 있지?
네.
네. 야, 고개 들어. 일 마이너스 x의 네 제곱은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x 제곱 일 플러스 x 제곱. 요거 이해되나 안 되나? 오케이. 예은이 고개 끄덕끄덕 했지? 은수는?
네.
이거 빨리 인수분해해봐. 지운다. 이건 지우고. 자, 분자 빨리 인수분해해봐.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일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. 은수, 되나 안 되나? 세은이, 예은이. 됐어?
네.
어, 은수 맞박밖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지금 골똘하게 <laughs> 풀고 있다.
화면이 깨져요.
어, 어떡하지? 야, 요건 뭐 되는데?
코사인.
그렇지! 크게 얘기해. 코사인!
세타.
코사인 제곱 세타!
화면이 꺼졌어요, 쌤.
오케이. 음, 이거 코사인 제곱이다. 그래가 얘하고 얘하고가 약분돼 버려. 야, 듣고 있는 예은이 되나?
네.
그래서 남았는 거 이거 두 개 일로 약분해 버리고 나면 남았는 거 뭔데? 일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. 예은아, 야 얼만데?
일이요.
일 더하기 일 얼마?
이요.
끝! 계속 이 모양이야. 문제 키포인트는. 아까 전에 이 번도 그렇고 삼 번도 그렇고. 은수 화면 깨져갖고 안 되나?
아니요, 지금 괜찮아요.
지금 괜찮아? 은수야, 일 마이너스 요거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?
네.
이렇게 되고 야가 얼마라고? 은수는 오늘 이거다. 야, 은수 고개 들어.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라?
일.
일. 그래서 넘어가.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라고? 일 마이너스 얼마?
코사인, 아니, 사인.
사인 제곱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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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가 누구로 바꿀 수 있어. 빨리.
네?
야를 만드는 것처럼 야 보고 야를 생각해내야지. 맞나? 아까 위에 그 야를 인수분해 했잖아. 그래봐 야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고. 됐어?
예.
어이구. 야, 일단 백사십칠로 넘어갑니다.